네, 신지우입니다. 자, 바로 들어갑시다. 자, 1962년 6월 14일부터 1964년 1월 4일까지 미국 보스턴에서 여성 13명이 살해를 당했어요. 연쇄살인이 일어난 거죠. 연쇄살인은 피해자들의 공통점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게 범행의 이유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 혼자 사는 여자들이었어요. 성폭행이 동반됐고 스타킹으로 목을 졸라 죽였는데 이런 방식은 우리나라의 이춘재나 강호순처럼 전형적인 쾌락형 살인이라고 볼 수 있죠. 경찰은 이 범인에게 보스턴 교살자라는 이상한 이름을 붙여주고 뒤쫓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수사 2년 만에 범인을 잡습니다. 그럼 끝난 거잖아요. 범인 잡았으니까. 그런데 이 사건을 자세히 보면 뭔가 이상하게 이거 종결이라고 보기에는 찝찝한 면이 있어요. 무슨 일이 있던 건지 이걸 좀 알아볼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사건이 오래되다 보니까 최초의 신문보도 자료인데 화질이 좀 안 좋죠. 사건 3주 만에 첫 보도가 나왔어요. 미친 교살자가 보스턴에서 4명의 여성을 연달아 공격했다는 내용입니다. 1962년 6월 14일부터 6월 30일까지 2주 동안 4명의 노년 여성이 교살당했고 몸에는 심한 성폭행의 흔적이 남아있었다는 건데요. 연쇄살인을 저지르는 성범죄자들은 피해자들을 통제한다는 데서 쾌감을 느낍니다. 이 공간, 이 상황 자체를 지배하는 자기가 절대자라는 거예요. 미친 새끼죠, 한마디로. 그러려면 피해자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피해자가 통제돼야 하고 도망가지 않아야 하니까 묶어둡니다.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쇄살인범들은 피해자를 어떻게 묶었는지 그 매듭이 중요해요. 이 매듭이 시그니처일 때가 많거든요. 매듭으로 이 사람의 성격, 직업, 사는 지역을 유추할 수도 있어요. 이 사건에도 공통된 매듭이 있었어요. 너무 특이한 게 피해자 목에 리본을 묶어뒀다는 겁니다. 피해자들 노년 여성이라고 했죠. 나이가 많아요. 55, 85, 68, 65, 중년에서 노년기 여성들이죠. 집안에서 일어났어요. 그런데 범인이 강제로 들어온 흔적은 없었습니다. 그럼 뭐야? 피해자들이 자발적으로 현관문을 열어줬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런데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럼 범인은 피해자 집 안으로 들어가는 피해자들이 의심하지 않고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는 자기만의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노하우가 예상되지 않아서 이 당시 신문에는 범인을 유령, 마귀, 교살자 같은 표현을 썼던 건데 이거는 뭐 사실 신문 잘 팔리라고 쓴 자극적인 단어겠죠. 아마 실제로는 아파트 관리인, 배달원, 보일러 수리공 이런 걸로 속여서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냈을 거예요.
사건이 계속 일어나는데 범인에 대한 추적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경찰이 함부로 낯선 사람의 방문을 조심해달라는 이런 부탁을 할 수밖에 없던 거죠. 우리나라 경우를 보면요. 지금은 공중파에서 살인사건 보도를 자제합니다. 사회 불안감을 조성하는 것 같다. 이거를 좀 줄이자. 그런 의도인 걸로 보여요. 제 생각에는. 그런데 이게 종편이 생기기 전까지는 꽤 했다는 거예요. 90년대까지는 살인사건 보도에 적극적이었습니다. 공중파 3사가. 실제로 경찰서 찾아가서 방금 체포되온 범인을 인터뷰하고 그랬어요. 마이크 들이대고 뭐 심경이 어떠십니까? 이러고 그랬거든요. 특히 화성연쇄살인 사건이나 강호순, 유영철, 정남규 뭐 이런 대형 연쇄살인은 보통 공중파 뉴스가 하루에 4-5번 정도 편성되는데 매일매일 가장 주요 핵심 뉴스였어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실제로 조심하게 됩니다. 들리는 이야기들이 그것밖에 없으니까 외출을 자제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사건 지역은 눈에 띄게 사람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 사건도 그랬어요. 실시간으로 수사 내용 전달되고 매일 보스턴 교살자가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경찰이 나와서 외출 자제하고 모르는 사람 문 열어주지 말라 이런 부탁하니까 경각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상하게 수상한 사람 봤다는 목격자 하나 없이 살인사건이 계속 일어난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범인이 혼자 사는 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낯선 사람에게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경찰 발표 뒤 2년간 사건이 9번이나 더 일어난 거예요. 이게 피해자들 사진입니다. 이렇게 13명이 살해당했는데 결국 붙잡히긴 했어요. 1964년 10월 27일 보스턴 교살자로 의심되는 유력 용의자를 체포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럼 범인이 누구냐? 이 사람이에요. 33살의 알버트 데살보라고 미국 매사추세츠 출신의 전직 해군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생겨먹은 새끼인지 왜 이렇게 됐는지 좀 알아보자면은 1931년 9월 3일생이고요. 아빠에게 문제가 많았어요. 예상대로. 가정 문제고 아빠가 알코올 중독에 좀 폭력이 심했습니다. 개미친놈이에요, 아빠가. 폭행은 기본이고요. 자식이 보는 앞에서 아내 이를 다 뽑거나 가족이 있는데도 집에 매춘 여성을 데리고 와요. 보는 앞에서 성행위를 하는 비정상적인 인간이었다는 거죠. 이런 거 보면서 큰 애가 당연히 정상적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알버트도 전형적인 연쇄살인범의 코스를 밟기 시작하는데 어릴 때부터 작은 동물을 취미 삼아서 고문하고 죽였어요. 10대 때는 도둑질을 시작했고요. 그러다 강도와 폭행 혐의로 체포되는데 이게 12살 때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감옥 대신 나름 촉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안학교에 1년간 보내줘요. 여기에요.
라이먼 남학교라고 하는데 어린 범죄자를 교화시키는 목적으로 지어졌어요. 하지만 정식으로 허가가 난 학교는 아니에요. 학교라고 부르지만. 가면은 농장일 시킵니다. 노역형 받는 거예요. 사실상 소년원이고 편법으로 학교라고 부르면서 교육 없이 노역을 시키는 그런 기관이라는 거죠. 여기 1년간 있다가 나와요. 그리고 배달원으로 취업을 합니다. 나름 교화가 잘 된 것처럼 보였어요. 그 뒤로는. 그런데 3년 만에 15살에 또 차를 훔쳐서 다시 들어갔죠. 1년 뒤에 또 나와요. 그 뒤에 군에 입대한 겁니다. 근데 해군은 아니고 처음엔 육군이었어요. 그런데 군대에서 또 사고 쳐가지고 군 재판 받았고 이상하게 사고 쳤는데도 명예제대를 합니다. 군이랑 제대하자고 권유하면서 좀 합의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군대를 가거든요. 이때 간 데가 해군입니다. 결혼도 했어요. 그러면서 등록된 주소지가 태어난 매사추세츠이긴 한데 해군에 가면서 보스턴과 가까운 외곽에서 살았거든요. 차로 40분 거리예요. 그래서 훈련이 없으면 자기 고향보다는 보스턴 시내를 많이 나간 겁니다. 여기서 취미생활을 해요. 취미생활이 뭐냐? C8, 이 새끼가 뭔 취미가 있겠어. 도박, 성추행, 폭행이죠. 보스턴 교살자가 되기 전부터 다른 별명이 있었어요. Measureman이라고 합니다. Measure가 신체 치수를 재는 사람을 말하거든요. 왜 이렇게 불렀냐면은 보스턴 시내를 돌아요. 그러다가 자기 마음에 드는 젊고 예쁜 여자를 발견하면 무작정 따라갑니다. 집까지 가요. 대부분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의 여성들을 노렸는데 여자가 집에 들어가면은 바로 초인종 누르고 자기를 모델 에이전시 scouter라고 소개하면서 모델 제안을 하는 거죠. 여자들은 어때요? 처음 보는 남자지만 이쁘다고 칭찬하니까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게 되고 모델이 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때문에 다들 그래서 문을 쉽게 열어줬던 거죠. 이런 찾아가는 식의 범행을 생각해낸 건 아무래도 배달원을 일할 때 이게 가능하겠다라고 직업을 통해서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범행 시작되는데 성폭행 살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신체 치수를 재요. 모델 에이전시 scouter라니까. 근데 자기는 특이하게 줄자가 아니고 손으로 잰다는 겁니다. 손으로. 이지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지작 거리고 성추행을 했다는 거죠. 이걸로 신고당해요. 이게 그때 머그샷이고 여러 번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이상하게 매번 큰 처벌 없이 풀려났다는 거죠. 그리고 별명이 또 하나 생겨요. 이번에는 그린맨이라고 초록 남자. 왜냐면 이 사람이 초록색 작업복을 입고 혼자 사는 여자 집을 찾아간 거예요. 또 벨 누르고 그러면 여자들은 옷차림 때문에 아파트 관리인 아니면 페인트 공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은 집안 살펴보겠다. 페인트 칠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들어갔다가 성추행, 성폭행을 했던 거죠. 그 전까지는 성폭행은 없었는데 경찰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범죄 수위가 높아진 거예요. 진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연쇄살인 전부터 혼자 사는 여자 따라가서 집 알아내고 일 때문에 찾아온 척 위장하는 수법으로 문을 열어준 것 같습니다. 범행이 살인으로 최종 진화하면서도 이 수법만큼은 바꾸지 않았거든요. 이런 거 보면 꽤 효율적이고 자기에게 잘 맞고 성공률도 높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보스턴 시내에 혼자 사는 여자들 사이에서는 그린맨과 메저맨을 조심하라는 이야기가 돌았고요. 이미 유명했어요. 연쇄살인 일어나기 전부터. 경찰이 보스턴 교살자 사건에서 알버트를 의심한 이유도 이런 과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건 때문에 체포된 거냐? 이때가 1964년 10월 27일인데 갑자기 자기를 사립탐정이라고 속이고 들어가서 성폭행을 시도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건 갑자기 알버트가 도중에 뭐 때문인지 몰라요. 미안하다면서 멈추고 나간다는 겁니다. 그럼 성폭행 미수가 되는 거죠. 피해자가 신고했고요. 범인의 인상착의를 진술하는데 이게 메저맨과 그린맨과 비슷했던 거죠. 그래서 체포될 수 있었어요. 당연히 자기는 보스턴 교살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몇 번 성폭행을 저지른 건 인정하는데 살인은 아니라는 거죠. 경찰이 찾던 보스턴 교살자가 아니었다 해도 성폭행은 인정했기 때문에 교도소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친해진 재소자에게 자기가 사실은 보스턴 교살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말을 근거로 보스턴 교살자의 정체는 알버트 데살보라고 알려지게 됐던 겁니다. 자, 말이 조금 이상하잖아요. 이 새끼가 범인이면 범인이지 씨발 범인으로 알려지게 된 게 무슨 소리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보스턴 교살자 사건에 대한 재판은 열린 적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감옥에서 동료 재소자에게 자기는 사실 보스턴 교살자라고 했던 말도 증거로 쓰이지가 않았습니다. 경찰도 진지하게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범인들이 교도소 들어가면은 자기가 저지른 사건의 크기가, 심각성이 그게 곧 서열이 됩니다. 큰 사건이고 오래될수록 선배나 경력자로 우대받기 때문에 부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새끼들도 나름 그 세계의 어떤 규칙과 선배 뭐 이런 걸 또 대접을 해준다는 거죠. 웃긴 새끼들이야 하여튼. 자, 알버트 데살보는 1967년 재판에서 종신형을 받아요. 근데 이거는 보스턴 교살자라서 받은 게 아니고 그린맨으로 저지른 성폭행 혐의에서 받은 겁니다. 심지어 재판 전에도 자기가 보스턴 교살자라고 밝힌 적이 있어요. 성폭행이라는 혐의가 인정돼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백했기 때문에 증거는 없지만 효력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과 이 알버트의 변호사가 유죄를 인정하는 대신 재판에서 보스턴 교살자라고 자백한 내용은 증거로 쓰지 말자는 형량거래를 해버렸던 거예요.
아무래도 검사는 그린맨 메저맨일 때의 연쇄 성폭행을 다 입증하긴 힘들 것 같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보스턴 교살자로 재판받은 적이 없어요, 이 새끼는. 당연히 13건의 살인 혐의를 묻지도 않았고요. 그런데도 경찰에게 자기는 보스턴 교살자가 맞고 13건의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한 내용이 기록은 돼 있으니까 범인이라고 입소문은 나 있던 겁니다. 변호사야 당연히 의뢰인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오도록 유도하고 그런 전략을 짜는 사람이고 이건 검사가 병신짓을 한 거예요. 아마 보스턴 교살자로의 혐의를 입증할 자신은 없었겠죠. 연쇄살인으로 기소했다가 증거 불충분이라도 나오면은 성폭행 혐의도 확실하지 않아질 수가 있는 겁니다. 과정이 이상했지만 어쨌든 보스턴 교살자는 종신형 받고 감옥에 들어갔다는 결과가 나오긴 했어요. 원하던 결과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래도 뭔가 이상한 겁니다. 왜냐? 피해자들 부검 소견서거든요. 보스턴 교살자 연쇄살인에서. 일단 알버트가 사이코패스 성향의 범죄자로는 보여도 메저맨, 그린맨 때 사건을 보면 성추행과 성폭행이지만 그 외에 대부분 사기, 절도, 폭행, 협박 정도 하던 잡범 수준이라는 거예요. 성범죄도 물론 있지만 심각한, 하지만 13명을 죽일 정도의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거기에 보스턴 교살자라는 증거는 자백 외에 없다는 겁니다. 피해자들의 집으로 들어가는 수법이 보스턴 교살자와 같긴 한데 그렇다고 연쇄살인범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피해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점도 그래요. 1962년 6월 14일부터 살해된 최초의 피해자 6명은요. 다 55살 이상의 중년 여성이에요. 그런데 6개월 뒤에 이어진 7번째 사건부터는 갑자기 피해자의 나이가 20대 초반으로 확 낮아져 버립니다. 그중 한 사람이 여기 빨간색 네모쳐진 20살이에요. 피해자의 나이대가 어려졌다가 다시 9번째, 11번째 사건에서는 또 중년, 노년 여성 59, 57살로 나이가 높아졌다는 겁니다. 성범죄를 동반하는 연쇄살인범들은요, 특히 어릴 때 자기가 겪은 충격적인 경험이나 어떤 특정 계기, 주로 여성에 대한 기억이긴 합니다. 이것들로 인해서 특정 연령대의 피해자들을 주로 노리게 돼요. 말이 이상하긴 하지만 이게 범인 입장에서는 자신의 성적 취향을 고르게 되는 과정인 겁니다. 테드 번디의 경우는 20대 초중반에 유독 갈색 머리의 대학생을 많이 노렸고요. 제프리 다머는 10대 남자였어요. 나이가 범위를 크게 넘어가면 외형이 닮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 보스턴 교살자라는 새끼는 여섯 번째까지 일관되게 나이 든 여성을 노리다가 4개월 만에 20대로 바꿨다는 거죠.
범행에 실패하거나 어떤 또 다른 충격으로, 범행 과정에서의 충격, 그것 때문에 살인 방식이 변하기도 하는데 흔한 경우는 아니고요. 성범죄일 때는 유독 이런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이건 자신만의 기호가 들어간 범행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경찰을 속이려고 일부러 성격이 다른 사건을 만들기도 합니다. 연쇄살인범이 강도를 갑자기 저지르기도 하고 날이 있는 흉기를 사용하다가 둔기로 바꾸는 경우들은 있어요. 연쇄살인처럼 안 보이게 하려고 별도의 사건처럼 보이게. 그렇기도 하지만 성범죄일 때는 다르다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조건에서만 이게 흥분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안 하면 안 했지 관심도 없는 여자를 억지로 건들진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런 의견들이 나오자 정말 알버트가 13건 다 단독으로 저지른 거라면 다중인격자일지도 모른다는 말까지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7번째와 13번째 사이에는 보스턴 교살자만의 그 시그니처, 리본이 없었습니다. 목을 조르지도 않았고요. 칼을 쓰거나 심하게 때렸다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다는 거죠. 차라리 다중인격의 가능성이 높아 보일 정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면은 처음 6번의 사건을 TV로 본 또 다른 범인이 모방을 했을 가능성이에요. 그 기간이 마침 보스턴 교살자와 겹칠 수는 있겠죠. 증거는 없지만 신빙성은 있는 게 알버트 외에도 보스턴 교살자로 의심받던 다른 용의자들이 꽤 있었습니다. 전과 기록이나 알버트와의 관계가 의심되는 정황들 때문에. 자, 그럼 누가 있는지 좀 알아보자면 이 사람은 찰스 테리라고 합니다. 성폭행으로 8년간 감옥에 있던 사람이에요. 1963년 5월 30일 제노비아 클레그라는 62살의 여성과 뉴욕에 있는 어떤 호텔로 들어가요. 이게 납치나 어떤 범행이 아니고 합의하에 둘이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자 뭐 이런 의도로 들어간 건데 막상 가서 이제 시작을 하려니까 얘가 긴장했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서. 여자도 기대한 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막상 안 되면 어때, 남자가? 김이 새잖아. 그래서 제노비아가 이때 찰스 테리를 좀 비아냥거렸어요. 야, 작은데 뭐 안 돼, 병원은 가라 뭐 이렇게 한 거예요. 남자는 사실이라도 진짜라도 이게 이런 문제를 여자 입으로 듣게 되면요, 자존심에 금이 가요. 성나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얘가 찰스 테리가 화나서 이 여자를 스카프로 목 졸라 죽였습니다. 그런 뒤 술병, 과일 이런 거를 여자 몸에 집어넣고 시신을 전시해 놨어요. 이 사건으로 체포되면서 찍은 게 이 머그샷입니다. 그 전부터 살던 지역에서 일어난 세 번의 살인사건에서도 유력 용의자로 의심받았던 사람인데 유독 나이 많은 여자를 좋아했어요. 보스턴 교살자랑 일치하는 부분이 있죠. 결혼한 아내도 나이가 많은 연상이고요. 자기가 죽인 제노비아를 만나기 전에도 여성을 폭행해서 턱을 부러뜨리거나 두피를 잘라낸 적도 있습니다. 이것도 상또라이죠.
교도소에 들어가서 정신감정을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능이 뛰어나고 성적 가학성 장애를 가진 사이코패스라고 진단을 받았어요. 경찰도 체포하면서 이게 첫 번째 살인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첫 살인치고 너무 잔인한 데다가 전문성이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드러나지 않은 사건이 더 있고 연쇄살인범이진 않을까 이런 가능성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거의 범죄 이력을 보니까 사건 1년 전 3개월 동안 보스턴에 있던 사실이 밝혀졌어요. 이 기간이 보스턴 교살자가 막 등장한 시기랑 일치한다는 겁니다. 어쩌면 보스턴 교살자는 모방범이 같이 있는 사건일 수도 있겠지만 최초의 6건은 얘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뉴욕 경찰이 보스턴에 연락해요. 경찰서에. 공조수사 좀 하자고 연락을 했는데 거절당했어요. 그래서 결국 찰스 테리가 제노비아 클레그 살인 혐의로만 재판을 받았고 종신형 나옵니다. 그랬다가 18년 만인 1981년 감옥에서 폐질환으로 사망을 했죠. 두 번째는 얘예요. 조지 나사르라고 합니다. 사실 알버트보다 보스턴 교살자로 더 의심을 받았거든요. 이 이야기가 재밌는데 매사추세츠주 출신이에요. 알버트랑 같은 고향이에요. 그리고 강도를 저지르다 살인도 많이 했습니다. 1948년에 강도 살인으로 종신형 받았고요. 13년 만에 가석방 되자 보스턴을 가서 살았거든요. 여기서도 사건을 저지른 겁니다. 주유소에서 44살인 여성의 돈을 뺏고 있었는데 주유소 사장이 이걸 본 거예요. 그러자 목격자 없애려고 총을 쏴 죽였다가 체포됐죠. 살인 전과가 있던 사람이 또 살인했으니까 이거 최소 종신형이거든요. 그런데 변호사가 조지 나사르 씨는 우리 의뢰인은 정신분열증이 있으니 교도소가 아니라 정신병원에 들어가야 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받아들여지면서 병원에 입원을 해요. 여기서 정신감정하러 온 알버트 데살보를 만나게 된 거죠. 대화 한두 마디 하다 보니까 이 새끼 같은 과네? 금방 친해졌어요. 그래서 알버트가 보스턴 교살자라고 밝힌 겁니다. 그게 이 사람이었던 거예요, 감옥에서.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내용이 나오는데 조지 나사르의 변호를 맡았던 사람, 그 변호사가 누구냐면은 리 베일리라고 합니다. 갑자기 알버트의 변호사로 바뀌어요. 리 베일리는요, 나중에 오제이 심슨의 변호를 맡기도 했습니다. 사법거래를 잘하기로 유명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실 보스턴 교살자는 조지 나사르인데 병원에서 친해진 알버트를 설득해서 자기 대신 범인인 것처럼 보이게 거짓 자백을 시켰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알버트는 그 대가로 돈을 받고요.
대신에 리 베일리를 붙여서 사법 거래로 혐의를 벗어보자, 이런 작전을 세웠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알버트는 보스턴 교살자가 아니니까 수사할수록 범인이 아니라고 밝혀질 수밖에 없겠죠. 리 베일리 입장에서도 가짜지만 13건의 연쇄살인 혐의를 받는 사람을 변호하고 승소하면 자기가 몸값이 더 높아질 테니까 이런 계산으로 작전에 끼었을 수가 있어요. 그 결과로 알버트는 자기가 보스턴 교살자지만 이렇게 자백했지만 증거가 되지 않았던 거고 보스턴 교살자로 재판을 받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그린맨과 메저맨으로 저지른 성범죄만 인정돼서 종신형 받은 겁니다. 돈을 받더라도 조지 나사르한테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교도소에서는 돈 많이 가진 사람이 권력이 되기도 합니다. 교도관 매수해서 원하는 물건 몰래 들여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버트 입장에서는 나 씨팔 어차피 종신형인데 좆됐는데 뭐 인생. 돈이라도 받고 편하게 감옥에서 왕노릇 하자 뭐 이런 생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이런 계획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의심은 돼도 알버트는 종신형이 확정되자 그래서인지 이 의심이 왔는지 갑자기 보스턴 교살자가 아니라고 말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근데 받아들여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인가 탈옥을 시도해요. 하지만 3일 만에 다시 붙잡혔고 최고 보안 등급의 교도소로 옮겨졌다가 재판 6년 만인 1973년 11월 25일 다른 재소자의 칼에 찔려 사망합니다. 결국 알버트의 입장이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스턴 교살자가 맞냐 이런 논란이 오랫동안 계속됐어요. 자, 이 사람은 누구냐? 19살의 메리 설리반이라고 합니다. 보스턴 교살자 연쇄살인 사건의 마지막 피해자예요. 2013년에 이 설리반의 몸에서 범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의 DNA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알버트 묘 팝니다. DNA 비교 검사했죠. 일치하지 않으면 그동안 알버트의 자백은 다 거짓말이고 그것만 문제가 아니에요. 경찰, 검찰 아주 난리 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보스턴 교살자는 조지 나사르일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결과가 어떠냐? 일치했습니다. 알버트는 메리 설리반 집에 들어가서 성폭행하고 목 졸라 죽인 범인이 맞아요. 그렇다 해도 한 건이 확인됐을 뿐이죠. 한 건이 입증된 거예요. 나머지 12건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직 보스턴 교살자라고 확신할 수 없어요. 모방범일 수도 있는 거니까. 재판 내용상 이 사람이 범인이고 사건은 해결된 게 맞아요. 결과적으로 감옥에 갔으니까. 하지만 이런 이유들 때문에 찝찝하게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보스턴 교살자가 한동안 화제가 됐고요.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예요. 뒤에 관련된 이야기 남아있거든요. 끝까지 들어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1962년 미국에서 일어난 보스턴 교살자 살인사건 파일이었습니다.
이야기가 갑자기 뜬금없이 확 종료되는 마치 재벌집 막내 아들 마냥 허무한 느낌이 좀 들었죠. 조지 나사르 이야기를 더 하려고 그래요. 관련된 이야기에서. 알버트 데살보랑 같이 정신병원에 있을 때 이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분석한 전직 교도소 정신과 의사 말을 들어보자면 조지 나사르는 굉장히 여성 혐오적이고 병적인 살인 욕구가 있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자기는 알버트보다 그래서 나사르가 보스턴 교살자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했었대요. 사람 설득하는 능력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버트에게 범행 수법과 과정을 알려주고 거짓 자백을 한다면 가족에게 금전적 지원을 해주겠다는 약속도 하지는 않았을까? 뭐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이게 사실이라면 조지 나사르가 자기 변호사를 알버트에게 굳이 붙여주고 재판이 끝나니까 알버트가 갑자기 입장을 바꾼 이유들이 이해가 가죠. 나사르가 약속한 돈을 주지 않은 거예요. 범죄자 새끼들이 무슨 약속이 어딨어. 서로 어기는 거지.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니까 알버트가 사실은 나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거고, 그러면 조지 나사르는 불안해지죠. 자기 이름을 밝힐지도 모르니까 이런 거래를 공개하면서. 그러니까 아마 다른 재소자를 매수해서 돈을 주고 뭐 살해를 지시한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이런 소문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여기에 조지 나사르는 보스턴 교살자 사건과 아무 관련이 없대요. 자기는. 그런 입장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하겠죠. 나 보스턴 교살자고 나 살인범이고 이런 일은 없는 거죠. 전혀 인정하지 않다가 2018년에 죽었는데 전립선암으로 죽었어요. 어차피 쓰지도 못할 거 뭐 썩을 수도 있는 거죠. 잘 됐죠. 알버트 데살보, 찰스 테리, 조지 나사르 다 유력 용의자였지만 죽었어요. 그래서 증거를, 물질적 증거를 찾지 않는 이상 진짜 보스턴 교살자가 누군지는 영원히 확인할 수 없게 된 겁니다. 변호사였던 리 베일리도 굳이 사실을 밝힐 이유가 없겠죠. 어떤 불법 거래 정황이 있었다면. 그런데다가 이 사람도 2021년에 죽었어요. 그래서 기록상 해결된 사건이긴 한데 뭔가가 찝찝한 채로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사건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영화가 아니 나올 수 없어요. 1968년에 보스턴 교살자라는 영화가 나옵니다. 이게 봉준호 감독이 살인의 추억 찍으면서 영향을 꽤 받은 영화였다 그래요. 본인이 직접 밝혔어요. 감독이 리차드 플라이셔라고 이 사람 아빠가 뽀빠이랑 슈퍼맨의 제작자이기도 했거든요. 영상 제작 이런 집안이에요. 2023년 버전의 보스턴 교살자도 있습니다. 이게 요즘에 유명하죠. 1968년 버전을 리메이크한 건 아니고요. 같은 내용을 새롭게 만든 겁니다. 아직 안 봤는데 이게 재밌다는 소문이 있어요, 요즘에. 이건 디즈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예요.